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노지터널 전용고추 24구 포트로 심은 밭에 나와 있고요. 이게 3월 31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 자, 물론 먼저 영상에 올린 게 있는데요. 자, 이때쯤이나 아니면 더 늦게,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나 이렇게 심으신 분들은 아마 거의 비슷하거나 여기보다 약간 처지는 정도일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먼저 영상에서도 관전 포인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분지수는 뭐 물론 중요하죠. 지금 몇 분지가 벌어졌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분지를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엄청난 세력인데요. 자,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관전 포인트가 바로 요겁니다. 지금 첫 번째 방아다리, 얘는 잎과 고추가 달리게 돼 있고, 그 사이에서는 숨은 순, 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요게 키포인트라고 말씀드렸고, 요게 다분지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밑에, 요 밑에 측지 나오는 것은 빨리 따주면 따질수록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영양분이 위쪽으로 갑니다. 네, 위에 있는 분지에 잠을 깨는 거죠. 예. 원래는 그 잎장이 있고, 그 다음에 과가 있고, 여기에는 숨어 있는 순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두 개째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도 나오고 있고, 요 위에 큰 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위로 갈수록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맞춰줍니다. 쭉 올라가면서 맞춰주고요. 자, 지금 두 번째 마디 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마디에서도 여기서 역시 요거 새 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로 시작했는데 이게 올라오면서 세 개가 돼. 예. 굉장히 조건이, 이게 모종에 따라서 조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뭐 재배 방식도, 예, 아주 많은 영향을 차지하지만, 예, 그 중에 제일은 모종이에요. 예, 어떤 모종을 심느냐에 따라서 천지 차이가 납니다. 예. 지금 당겼는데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게 세 번째 방아다리입니다. 위로 살짝, 예.
네, 눈이 또 터졌어요. 여기서 터졌어. 여기도 두 개로 그냥 끝나는 건데, 59 같은 경우에는 그냥 두 개로 끝나요. 이게 형성이 안 돼. 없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예, 바로 아랫역, 요 아래 거 좀 전에 봤던 그거 같은 경우에 충분히 자라면서, 예, 올라옵니다. 얘도 올라오지만 밑에 부분, 네, 네, 아랫부분 얘도 올라와서 요거, 네, 요게 이제 요거죠, 요거. 네, 요게 이제 마디에서 분지에서 올라오는 건데요. 이게 자라면서 5월 15일쯤 되면 이게 위로 올라가서 윗순하고 맞춰져요. 그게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았어요. 아, 어디에서는 이 측지를 놔두면서 그게 잎성이 많아지면서 뿌리가 광합성을 하면서 뿌리를 많이 발생하게 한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맞지 않습니다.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제가 경험상으로 보면 측지를 제거하면 이 본대, 이 대, 네, 이 대 굵기가 점점점 굵어지고 체력이 더 좋아집니다. 해서 밑에 곁가지에서 받을 그 영양분을 위쪽, 이 위에 분지에서 나오는, 예, 그런 숨어있는 순한테 밀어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곁가지를 키워서 보통 하나, 두 개 이렇게 남겨두시는 분이 계신데, 거기서 따봐야 3개 미만입니다. 많이 따야 3개. 네, 대신에 키는 안 크죠. 그만큼 체력적으로 많이, 예, 걔네들이 영양분을 뺏어간다 라고 보셔야 돼요. 예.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은, 예, 맨 위 꼭대기 쪽, 예, 어디냐면, 네, 잠시 줄여 볼게요. 네. 네, 요게 이제 산방화째 나오는 거고요. 이 위에, 그 위에 또 있습니다. 그 위에도, 네, 여기도 지금 순이 터졌어요. 자, 요거 보이시죠?
요거, 예. 요게 하나, 둘, 셋, 넷, 사방화째 지금 이 순이 터졌고요. 여기도 보여. 제가 작년보다 무지하게 신경 썼다 그랬어요. 육묘 기간에 모종을 좀 더 튼실하게 키우려고 굉장히 많이 힘을 썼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여실히 나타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4분지까지 끝났거든. 다분지가 4분지에서 끝난 것 같은데 올해는 벌써 4분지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5분지 때도 터졌어요. 새순이 그 위에 쪽, 이쪽 부분에도, 네, 여기도 새순이 터졌어. 그러면 얘도 분지로서 역할을 한다는 거야. 예. 그게 엄청나요. 참 이러니 아니 안 나올 수가 없고요. 밥 먹을 때마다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자연적으로 생각하게 돼 있고, 고추 농사를 하는데, 예, 원래 힘들어야 돼. 예, 근데 힘들지가 않고 재밌어. 네. 그렇게 느껴져요. 예, 그래서 모종을 제가 잘 사세요, 잘 사세요, 잘 사셔야 됩니다 라고 늘 말씀드리는 게, 모종이 첫째고 그 다음에 재배 방식이고, 예, 어느 한 가지를 떼어놓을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같이 가요. 예. 근데 59를 했다 그러면, 예, 그러면 이 정도 세력이 됐을까요? 아, 천만의 말씀입니다. 안 됐습니다. 예. 틀립니다. 예, 뿌리 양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안 맞아. 그리고 이제 제가 냉해 때문에 부직포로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부직포는 단점이 있어. 그냥 환한 빛을 보지만, 예, 빛을 보지만 100% 해를 못 봐요. 그래서 연하게 이 마디 자체가 길게 올라와. 예. 왜냐하면 요거는 한 60cm 정도, 70cm 정도 돼요. 활대 높이가. 근데 이 안에서 지금 방아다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벌어지고 있거든. 그러면 단단하게 해를 충분히 보니 마디도 짧게 요렇게 자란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내년에는 추천을 드리자면 이중으로 하십시오. 뭐냐 하면 속에는 그냥 알비닐로 하시고 혹시 모르니 밖에는 부직포로 해서 그렇게 춥지 않을 때는 부직포만 그냥 벗겨내면 되니까. 그러니까 추운 날이 3월 초에 하든 3월 말에 하든 4월 초에 하든 추운 날이 있기 때문에 부직포를 하는 거거든요. 자, 부직포를 비닐로 하면 추우니까 위에다 덧대면, 그리고 나서 며칠을 빼고 나서는 다 더워요. 그러니까 부직포를 벗겨놔도 된다는 얘기거든. 자, 그러면 100% 해를 보는 거하고 부직포 안에서 해를 본 거하고는 차이가 또 많아요. 예, 그래서 이중으로 하시고, 예, 부직포를 밖에다 하시면 언제든지, 예, 부직포는 벗겨내고 비닐이 있으니, 예, 얼마나 좋겠어요. 제가 올해 그렇게 했거든. 근데 힘든 거보다는 굉장히 아주 유용해요, 이 방식이. 예. 예, 추운 날 빼고 부직포를 벗겨내고 해를 볼 수 있으니 단단하게 크죠. 예, 짱짱하게 크지. 더 햇빛을 많이 보니 일을 더 많이 하겠죠. 그리고 아마도 제가 제일 먼저 심은 것 같은데요. 3월 31일이니까. 제가 물론 빨리 심은 것은 제 영상을 보시고 24구 포트 심으신 분들은 좀 참고하시라는 그런 의미도 사실은 있어요. 예. 예. 근데 분명한 것은 이게 다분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신 모종이 노지터널 전용 고추의 다분지 모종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걸 잘라서, 여기를 잘라서 측지를 많이 4개, 3개 받아서 이렇게 하는 것을 다분지라고 하지만 그건 다측지야. 엄밀히 말하면 다측지야. 다분지가 아니에요. 예. 이것 때문에 과가 분지가 2개가 3개가 되고, 반대편에 아마 이 잎성이 똑같이 있으면, 예, 그러면 4가지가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서도 3개가 되고, 지금 여기서 또 하나 자그마한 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그럼 얘도 안 따. 그럼 얘도 분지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 예. 그럼 벌써 몇 개야. 예. 여기서 또 2개 달릴 거고, 여기서 또 퍼질 거고, 올라가면서. 그럼 엄청나다는 거죠. 예. 그러면 많이 수확할 수밖에 없고 많이 딸 수밖에 없어. 예. 해서 관전 포인트는 노지터널 전용고추 24급 분양받으신 분들의 관전 포인트는 바로 얘입니다. 얘. 다분지. 예. 얘를 잘 키우시려면 측지를 얼른 얼른 빨리빨리 제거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워낙에 뿌리양이 많기 때문에 아마 체력적으로도, 예, 그냥 무난히, 예, 가실 거고요. 제가 59도 작년에 두 줄 심고 얘도 심었지만 저는 탄저병약 안 준다 그랬어요. 예. 물론 뭐 저 아랫역하고 중부지역하고 차이가 있겠지만 근데 안 줍니다, 저는. 네.
영양제도 안 줍니다. 예. 그리고 토마토를 심기 때문에 나방약도 안 줍니다. 예. 그리고 토양 살충제도 안 줬습니다. 예. 나중에 이제 측지 제거할 때, 네, 그때 이제 며칠 있다가 토마토를 또 심을 건데요. 굉장히 유용하고 좋습니다. 토마토. 예, 그것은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분지 자체로도 굉장히 좋고요. 요것도 역시나 다측지, 예, 다분지 가지입니다. 예. 아마 요게 특허가 나올 것 같아요. 예. 그것은 이제 받게 되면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계기가 아마 있을 거예요. 예, 자, 그럼 이상 오늘 영상 관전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분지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빨리, 예, 곁가지를 따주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그거 가지고 기존에 나와 있던 유튜브 영상에서 다분지를 다 측지를 키워서 광합성을 해서 뿌리를 빨리 내리게 한다는 것은 잘못된 영상이니 그것은 믿지 마시고 빨리빨리 제거해 주십시오. 제거하면 2, 3일 있다가 본대가 굵어지는 것, 체력적으로 왕성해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 이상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